아, 좋다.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드래곤 나이트 드래곤 나이트. 아, 뭐야, 잠깐만. 아, 뭔 소리야. 이제 저는 전투 위주로 이제 플레이를 할 겁니다. 아, 뭐 꼴리면은 또 이제 뭐 캐시질도 할 수 있고. 캐릭 새로 키울까? 어? 그럴까? 아, 일단 야, 새로 키우자. 새로 키우자. 가자. 오, 야야, 구구 채널. 아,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구구 채널 이거 200지 플러스 때 200지 가져야 하는 게 인지상정. 야, 210 플러스 빨리 존나 뛰어. 여기 비키니 누나들 존내 많아. 제일 야한 옷으로 좀 입어주세요. 해 좀 치우쇼. 아, 체형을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와, 여자 존나 이쁘다. 와, 뭐야, 무슨 비키니야 이거. 미쳤네. 여러분들 캐릭터 다시 키울게요. 이번엔 얘 봤으니까 다시 키워보자. 재밌는 걸로. 이번에는 카로케 해보라고요? 남자 해보자고? 아, 남자 에반데. 남캐 진짜 진심해? 역캐 해야지. 뭐 하는 거야. 나 원래 진짜 RPG게임 원래 역캐 진짜 절대 안 하거든? 근데 이 게임은 역캐 해야 돼. 재미는 카록이라고?
미울은 마나 리볼버를 사용하는 총사입니다.
아니, 총 안 좋아요?
마나 리볼버는 마나를 탄환으로 사용하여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총 괜찮지 않아? 쌍총인데?
레티는 헤비 캐논을 사용하는 포병입니다.
미울은 마나 리볼버를 사용하는 총사입니다.
마울 대포. 미울이랑 레티 대포 총. 대포 총 골라.
미울.
대포해. 오케이. 최무선? 여자 최무선? 그러면은 어머, 수줍어하네. 어휴, 귀여워. <gasps> 야, 존나 이쁘네. 와, 스고이네. <gasps> 야, 머리 스타일 1, 2, 3번 중에 뭐 어떤 거 할까요? 자, 1번 긴 생머리, 2번 묶은 머리. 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3번. 아, 2번 아니면 1번인데? 1번? 근데 1번은 머리 정도는 좀 안 됐어. 이게 1번, 1은 캐릭터 고유 머리. 그러면은 약간 좀 변화를 주자, 이걸로. 그리고 우리가 볼 것은 뒷모습을 봐야 돼. 이 약간 묶은 머리 보면은 기분 좋지 않을까? 키 좀 크게 하자. 와. 됐어. 됐네. 이걸로 해. 눈색, 사륜안, 눈썹. 눈썹은 또 이제 좀 진해야지. 다 괜찮은데? 이걸로 가자. 이게 가장 자연스럽다, 이게. 와, 존나 이쁘다. 최무선. 아니야. 최무선을 이을 새로운 대포. 최하루. 아! 아씨. 최베리. 아! 개업 아니냐? 최셀리. 최댕댕? 뭔 소리야, 니네 지금 뭔 소리 하니? 이거 스토리 안 봐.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재밌겠다. 나 대포 이거 진짜 재밌으면 진짜 이거 쭉 간다, 이거. 우와, 우와! 뽕, 뽕, 뽕.
딱, 빠, 와, 개쩐다. 야, 얘가 훨씬 세고 재밌다. 가자. 이 세카이로 떠나보자. 퀘스트 시키는 거 쭉 밀면은 기간제 아바타 줍니다. 오케이. 자, 갑시다. 얘 뛸 때 되게 귀엽다.
단양 같은 거 좆도 안 궁금하니까 빨리 야겜 보여줘라.
발사! 아, 근데 오늘은 약간 좀 사냥 위주로 할 건데, 혹시 그 야한 의상 입고 저랑 같이 그냥 따라만 다니실. 뭐야, 스킬 배웠다, 스킬. 자, Z. 화염. 최무선인데? 아, 나 구르기. 와, 야, 컨트롤 어렵다 이거. 단점이 있네. 단점이 있어, 단점이 이거. 대포는 대포 쏘는 기간 동안에 빠르게 이동을 못해.
아니, 이 후작 캐릭 말고 야겜 캐릭들 좀 보여줘봐. 루즈하니까.
야겜 캐릭이요? 님, 누워보세요. 팬티 하얀색이네. 가자, 다 왔어. 어! 화염포! 뭐야 이거?
빨리 꼭 아바타 빨리 뽑아라. 헛짓거리 하지 말고.
아이, 그 아바타 지금 하라고? 키트가 어떤 거예요? 상자 어딨어? 이거야? 디바 크리스탈? 이게 상자깡이야? 여기 보니까 구성품에 아바타 선택상자 거래 불가, 스페셜 라우터 세트 선택상자, 스페셜 댄싱 디바 세트 선택상자. 디바가 개쩐다고요? 잠깐만 기다려봐. 핸드폰이 어딨지? 자, 구매한다. 28개 딱 되네. 5만원만 해보는 거야. 거래 가능 캐시 아이템 획득하게 될 경우. 아, 거래소 안에 내가 깔 거야. 자, 가자. 여기서 까보자. 자, 이 바다를 바라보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평선. 와, 장관이긴 하네. 와, 근데 이거 말고 뭐 없잖아, 그지? 자, 간다. 뭐야? 사용하시겠습니까? 열기? 오, 뭐야? 오! 제발 아바타! 포장된 스킬 각성룬. 물품 거래소 매매가 99,900원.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알 수 없음. 디바 크리스탈 쿠폰? 어? 야, 뭐야, 바로 나온 거야? 야, 맞잖아! 아니야? 저거 모아서 정가하는 거야? 아, 이거 원래 주는 거야? 아씨, 뭐야? 아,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는 거예요? 쿠폰 선택해요? 아씨, 이거 몇 개 모아야 돼요? 450장 모아야 라고? 아, 마영전에서 이거 그러는구나. 무조건 쿠폰인가요? 몰라, 필요 없어. 여신의 가오는 뭐야? 행동 불능 시 여신의 가오를 받아 자신의 부활한다. 조카. 무조건 아바타야. 씨, 개소리 하고 있어. 씨. 귀속 해제 포션 조카. 컨트롤 피하기. 어? 금색만 보면 돼요?
형 뒤에 있는 귀신 탄단데?
포장된 에그르 결정. 야. <laughs> 뭐하냐? 아찔한 손짓 뭐해? 어, 이거 왜 선택해? 아, 잘못 걸렸다. 어?
잘 하고 있는 거 맞겠지? 불안불안한데 이러다 못 받으면 어떡해. 서버 확성기 사돈팔달이네.
글씨가 왜 이렇게 주만하냐?
아, 제발 나와줘, 제발. 5개씩 까라고? 아, 근데 야, 나 쿠폰 아까 계속 봤는데 29개밖에 없어. 이거 450, 50장을 언제 모아? 야, 이거 씨, 이거 존나 상술 개쩌네. 와, 야, 아바타가 야, 안 나온다. 야, 5만원 날리겠어 이러다. 와, 5만원 날렸네 이씨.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무기 매혹룬 안 나온 거죠? 아, 와, 미쳤다. 야, 5만원 그냥 날라갔는데? 뭐 이런 족같은 게임 다 있냐? 아니, 차라리 그냥 옷을 사는 게 낫잖아. 그러면 레이의 아바타 패키지 사라고? 캐시로 파는 건 쓰레기라고요? 이거 여기서 파는 거죠? 이거 이런 거 다 캐시로 파네. 무기 한 30,800원. 야, 그냥 이런 거 살걸. 아, 와, 나는 약간 야한 거 안 할 거야. 나는 귀여운 거 할 거야. 어? 5만원 10만원짜리 괜찮은 거 팔라고요? 아, 일단 나가. 일단 돈 날렸고요. 이거 일반 합이고 네가 아까 뽑던 건 레아빔. 레어 아바타는 상자에서만 나오고 일반 아바타는 캐시에서 살 수 있고.
아니, 로아 전학 뽑을 때 얼마 썼는데 여기에 그거 투자 못하냐? 돈이야. 유풍 땡기면 되잖냐?
아, 맞네. 나 <laughs> 로아에 눈깔 돌아가지고 한 30만원인가? 40만원 충전하지 않았나 한번? <laughs> 아, 근데 일단은 마영전은 아직 좀 감 좀 익혀볼게요. 예. 마영전은 아직 좀 두려워요. 좀 해보고. 아직 나 레벨 2야. 차라리 속옷을 사고 장비를 벗고 다니자. 어? 뭐야, 이명화다. 우와, 이명화 잘 꾸몄다. 진짜 이명화 같다. 근데 허리 좀 기네. 어? 와, 이 누나. 와, 이 누나. 와, 내 스타일이야. 와, 이 게임은 룩딸 구경하다가 시간 다 가겠어요. 졸라 구경만 해도 재밌네. 누나 좀 늙은 것 같다. 오! 오! 오, 누나! 오! 어, 나 죽어. 와, 이 캐릭터 단하네. 와, 이쁘다.
말고 헤어진 이유가 혹시?
아, 이거 참, 이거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이제. 이분도 나랑 그 대포네. 와, 귀엽다 캐릭터. 이 사람은 머리가 나랑 다르네, 스타일이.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막 이게 행동하는 거? 슬래시 인사. 안녕. 춤. 누나 이게 패션이 되게 심플하시네. 누나 수술을 했어? 얘들아 잘 있어. 나 갈게. 나 모험 떠나러 간다. 아까 어떤 분이 와, 뭐야 이거, 이 나무를 부셔? 오, 이것도 멋있는데 이게 더 멋있어. 잘 봐. 빵, 빵, 빵 쏘고 장전 한번 하고 빵! 최무선 화염! 와, 야, 좀 더 강한 데 없어? 야, 이거 너무 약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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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해. 어, 뭐야, 신규 스킬이다. 슬라이딩? 오, 슬라이딩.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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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아, 나 이거 지금 원래 마을 들러야 되는데 지금 이게 그냥 알아서 해주고 있는 거야? 스토리로 진행하시겠습니까? 하면 이렇게 돌아다니지 않아도 여기서 그냥 컨트롤만 누르면 따라라 알아서 진행되는 거야? 야, 이게 훨씬 편하네? 어, 바로 또 전투 들어왔어. 아, 이게 훨씬 편하네.
2,000 years later.
이건 뭐야? 스토리 연속 진행 스크롤. 스크롤 사용 시 설명에 포함된 스토리를 전부 진행 없이 완수할 수 있는 마법의 스크롤. 일정 부분 스킵권이라고요? 할까? 헤어 자유이용권. 야, 머리 좀 바꾸자. 어? 아닌가? 어? 캐릭터 메인 전용 장비 아바스트트 100레벨이야. 야, 빨리 대화 좀 그만해봐. 아바타 좀 하게. 아, 말 존나 많아 이거. 아, 뭐야? 야, 바로 전투 들어가? 인내심 존나 없네. 어, 됐다 됐다 됐다. 어떻게? 뭐야, 이거 뽑기야? 야, 잠깐만. 이거 랜덤이냐? 아니, 쇼발. 아! 어? 야, 이쁘다. 오, 나 잘 나왔다. 아, 그냥 이거 기본으로 주는 거야? 내복 좀 치우라고. 이거 내복 어떻게 벗어? 내복 어떻게 벗어? 이너 아머 입어야 된다고? 마을 내부에 있는 고양이한테 말 걸면 7일 대여권 준다고요? 이걸 사러 가는 나도 미친 새끼네. 자, 어, 이너 아머 자유이용권? 이너 머리 9 아바타 3종 자유이용권임. 가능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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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야. 아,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헤어 좀 바꿔보자. 잘 어울리네. 헤어 좀 바꿔볼까? 머리 좀 바꿔보자. <gasps> 와, 미쳤다, 야. 와, 야, 이 캐시가 9,900원밖에 안 해. 머리 하나에. 와! 와, 뭐 이건 뭐야? 와, 진짜 이쁘다. 이렇게 하니까. 어? 야, 이거 룩이랑 어울린다. 이거는 짱갈래가 짱이라고? 야, 이거 가자. 나 이걸로 할래. 그래서 레이드는 언제 보여주시나요? 레이드요? 아, 레이드. 잠시만요. 예. 야, 우리 우창이 기다리고 있겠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진탄. 파티 걸어. 파티 초대. 사스가. 자, 오세요. 자, 저기 뭐야. 코볼트 족장에서 명령서 이뮤르크에게를 구해 두인에게 가져가야 됩니다. 이거 방장만 출발할 수 있다고요? 와, 내 캐릭터 이쁘다.
안녕하세요.
내가 이러려고.
그리고 이제 여기 물 가면 어머, 예. 예. 키가 존만하네. 키가 몇이니? 저 성장판 터졌습니다. 왜 안 들어갑니까? 뭐야? 엔터? 아, 뭐야? 아, 이렇게 해서 배 타는 거야? 우와, 뭐야. 어, 맞아. 야, 나 옛날에 기억났다. 파티하면은, 맞아, 이거 막 때리고, 막 이거 때리고, 맞아. 이거 배 출발하잖아, 이제. 레디바그라고? 어디 레디바그, 아, 여기 있다. F12. 와, 맞아. 여기서 막 이렇게 막 흔들고 막, 안녕하세요! 이렇게 흔들고. 와우! 야, 나 한마디 해야겠다. 삭스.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저렇게 이렇게 인사하는 게 진짜 재밌었었는데. 아, 님들 너무 빨리 접지 마요. 저 안 보여요. 저 사냥하는 거 보고 싶은데. 와, 뭐야? 아니, 이렇게 큰 덩치가 이렇게 굴러다녀? 어, 존나 웃기네. 자, 총캐 한번 사냥해보세요. 총캐. 총캐 go go. 오, 약간 좀 던파 그 걔랑 비슷하네. 건어랑. 나다다. 어, 난사. 우와, 우와. 날라다니네 그냥. 자, 다음 흑형 사냥 go go. 멋있게, 최대한 멋있게 잡아줘. 최대한 존내 멋있게. 나 진짜 이 캐릭터 최강이다. 최대한 존내 멋있게. 뭐야, 끝이야? 자, 쌍칼림 다음. 다음 전투 쌍칼림이에요. 우와, 힘겨루기 하고 있어. 우와, 우와, 우와. 아, 카록은 저렇게 힘겨루기 하는 거야? 카록만 가능한 거예요, 저게? 저렇게 힘겨루기 하면은 그러면은 뭐가 좋은 거야? 아, 그냥 어그로 잡는 거구나. 도발 느낌으로다가. 우와, 야, 그럼 이거 레이드 시스템이 좀 특이하다. 야, 여기서 준 게 저한테 야야야, 이상한 춤추지. 야, 진짜 마영전 근데 진짜 게임 잘 만들었다. 난 이런 게임이 좋아해. 난 이런 디테일한 게 좋아, 되게. 야, 이 누나는 팬티 색깔도 맞췄네. 다른 분들은 그냥 디테일하지. 아, 뭐 하는 거야? 아, 씨발. 가만히 있지. 춤춰보여. 10년아 뒤태 좀. 야, 왜 욕해? 뒤태 그냥 보여달라면. 오, 야, 잠깐만. 와, 이 형님 고인물이네. 옷이 준내. <laughs> 야, 뭐야? 자, 여러분들 이제 오늘 마영전 여기까지 합시다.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아, 진짜 마영전 진짜 꿀잼이네. 나 진짜 마영전 할 때마다 존나 재밌게 하는 것 같아. 시간 빨리 간다. 오, 죽었다. 야, 뭐야? 오! 우와! 야, 이 미쳤다. 잠깐만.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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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와, 서큐버스 존나 예쁘다. 오, 존나 예쁘게 생겼다. 아, 야, 그냥 해볼게. 그냥 내가 대충 그냥 벗기고 싶은 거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